오늘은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의 타운하우스 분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4개 동에 32세대 단지 형성되어 있고 또 주변에 초등학교와 중학교 도보 가능한 학세권 타운하우스입니다. 또 건축 연면적은 전용이 20평, 실사용 34평 사용하고요. 또 구조는 거실과 주방, 방 3개와 욕실 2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교통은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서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. 또 광역버스 정류장은 도보 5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 또 GTX-A 구성역이 자차 5분, 또 기흥역 자차 7분, 또 죽전역 자차 15분대로 이동할 수 있는 위치가 좋은 용인 기흥구의 타운하우스입니다. 또 주차는 필로티 주차장과 지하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도 편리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분양가는 저희가 현재 은행 감정 심사 중으로 노출이 좀 어렵습니다. 그래서 자세한 분양가 유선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히 안내드리고요. 또 실입주금은 적은 금액으로